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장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보겠습니다.
1장 1절에서 14절까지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18절에 보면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자, 요한복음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누구냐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석가나 공자나 소크라테스나 예수님이나 같은 이런 성인으로 봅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보는 관점입니다. 그 이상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오늘 요한복음 1장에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에도 나타나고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사복음서에 정확하게 예수님은 누구냐? 하나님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굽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 하나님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왔다고 분명히 오늘 요한복음 1장 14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 품속에 있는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님을 봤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말씀이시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요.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으로는 하나님이요, 육으로는 완전한 사람이라는 말씀도 되겠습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될까요? 인간이 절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그 문제가 바로 창세기 1장 2절에 흑암 혼돈 공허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천사가 타락한 존재인데 이것이 바로 뭐죠? 사단입니다. 사단이 창세기 3장 사건으로 말미암아 속임으로 말미암아 속아서 하나님의 언약을 어김으로 원죄를 짓고 하나님을 따라서 사단에게 잡혀 있습니다. 그걸 보고 흑암, 혼돈, 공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그랬습니다. 이 빛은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어떤 빛입니까? 창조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요, 창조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요, 영원한 빛이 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믿게 되기를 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빛으로 오신 것은 죄와 허물로 죽었을 뿐만 아니라 흑암, 혼돈, 공허 속에 있는 우리를 이 빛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모든 흑암, 혼돈, 공허가, 흑암, 사단의 권세가 다 떠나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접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사단의 권세를 꺾고 원죄와 자범죄, 우상숭배죄 모든 죄로 말미암아 온 저주, 재앙, 지옥 권세를 완전히 피로서 해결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꺾은 만왕의 왕이요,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 해결한 참 제사장이요, 빛이 되시고 길이 되시고 생명 되시는 참 선지자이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은혜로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문을 여는 것도 마음문을 여는 것도 우리가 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마음을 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문을 열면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이 우리와 먹고 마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한다는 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들어오시겠다고 하시고 들어오신 것을 보고 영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믿음이 뭘까요? 믿음이라는 것은 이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빛 되시고 길 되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의 근본 되시고 창조주가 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영혼 안으로, 내 몸 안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뭘로 임재했죠? 말씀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또 뭘로 들어오셨죠? 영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믿는 것을 보고 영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기만 하면 여러분들에게 창조의 역사가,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깨닫고 믿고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접의 의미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것입니다. 또 28절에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축복을 완전히 회복한 겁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생기를 불어넣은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걸 완전히 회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접의 의미를 바르게 알고 믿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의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에게 권세가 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최고의 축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히브리서 4장 12절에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에게는 어디에 창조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체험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영혼의 말씀이 뇌에, 이 말씀이 마음에, 이 말씀이 여러분들 생각에 몸 전체를 주관하시고 다스리면 여러분들에게 창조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체험하게 되기를 주 예수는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히브리 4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은 살았고 뇌에 역사하게 되는 거죠. 영혼에 역사하는 것이죠. 마음에 역사하는 것이죠. 또 생각에 역사하는, 몸에 역사하는 거죠. 그래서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지 쪼개기까지 한다는 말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은 영접의 의미를 바르게 알고 이것을 믿을 때에 여러분들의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능력이 체험되어지고 누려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체험되어지고 정말로 구원에 대해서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각인이 돼서 이게 7대 망대 중에 이 망대가 이게 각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내려오기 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이거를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초대교회 120명의 성도들에게 제자들도 포함되고 70인도 포함됐죠. 뇌에 완전히 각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가지 뜰 시대, 묵상 시대에 이거를 회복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에 각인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때에 뇌는 영혼과 연결이 되고 마음 생각이 항상 이 말씀이 정리가 되고 항상 담겨 있을 때 여러분들의 뇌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영혼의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생명의 능력의 역사가, 마음 생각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바로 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보리산 감람산 40일을 통하여서 갈보리산 언약 모든 문제를 끝낸 성삼위 하나님의 이 언약이 각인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각인이 되고 내려와서 10일 동안 오순절날을 기다리며 성령 충만이 임할 때까지 오로지 기도에 힘써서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함을 누려서 여러분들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마음의 병, 생각의 병, 육신의 질병이 치유되고 증거되는 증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망대가 세워지면은 그 망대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은 이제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제 이 비밀을 각인 뿌리 체질되게 이정표를 세워서 여러분들이 지역민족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언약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만물이 복종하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창조주의 이름이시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이름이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사실을 체험하고 증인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하여서 이 그리스도를 깊이 깨닫고 온전히 완전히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기 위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 보고 문제 보고 사건 보고 사람 보고 흔들리지 마시고 오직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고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보고 성령의 능력으로 보고 듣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셔서 정말로 237 나라의 5천 종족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장로님들, 모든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렘넌트의 발판이 되어서 정말로 세계복음하는데 쓰임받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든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비밀을 실제로 내가 체험하고 누리고 증인으로 하나님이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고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를 주신다고요? 은혜와 평강이 늘 하나님의 은혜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참 평강이 여러분들 24 누리게 될 뿐만 아니라 은혜와 평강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실제로 체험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은 부모나 가정, 가난과 질병, 무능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처가 되면 자신도 그렇게 됩니다. 영적 문제에 시달리는 사람이 언약을 제대로 붙잡지 못하면 그것이 대물림이 됩니다. 나이 드신 분들에게 영적인 힘이 있어야 합니다. 해외에서 온 사람들은 완전한 축복의 발판을 만들어서 가야 합니다. 이것을 세 가지 뜰을 통하여서 우리가 각인뿌리 체질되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금 힘을 얻어야 됩니다. 새 가족은 무엇을 먼저 가지고 가야 하고 중직자들은 발자취를 남기기 위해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교역자는 실제 힘을 얻지 못하면 모든 면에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재앙시대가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5장에 마지막 때에 고통의 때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13절에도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혼란시대 계시록에 보면 나옵니다. 우리는 어떻게 과거를 제대로 청산하고 그것을 발판 삼아 승리할 수 있을까요? 은혜의 복음으로 과거를 모든 것을 청산할 수 있습니다. 은혜의 복음을 놓친 이스라엘은 노예, 포로, 속국이 되어 후대가 고난을 당했습니다. 원죄와 구원, 사탄과 지옥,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사탄이 내 안에 망대를 세웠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6절에서 20, 30절에 보면 43장 45절, 요한복음 8장 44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만 재앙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출애굽기 3장 18절, 피제사의 주인공, 이사야 7장 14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아 임마누엘이, 마태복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와 12사도가 구원받아도 율법과 제도를 지킨다고 했을 때에 바울은 갈라디아 2장 10절을 고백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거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입니다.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왕 되시고 나의 제사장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나의 하나님 되시고 창조주 되시고 전지전능하신 빛이 되시고 생명 되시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된다는 말씀이 바로 갈라디아 2장 20절입니다. 로마 교회가 공로와 행위와 공로, 헌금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했을 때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바울이 고백한 것입니다. 세계교회가 문을 닫는 것은 사탄이 만든 왕국 때문입니다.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이 이 시대에 파수꾼으로 부르셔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래 재앙을 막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평강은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 나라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보좌의 망대를 세우고 보좌의 여정을 가며 이정표를 세우는 것이 집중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복음은 뭐지요? 바울은 항상 성도를 두고 기도했습니다. 주의 종들은 성도들을 위해 24 기도해야 됩니다. 후대에게 은혜의 복음, 평강의 복음, 세계를 움직이는 축복의 복음을 전달해야 합니다. 부모의 기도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왜냐?
자식이 마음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놓고 기도할 때에 반드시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영접의 의미를 이해하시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고 듣고 생각하고 판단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묵상하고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중직자들, 하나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보고 듣고 생각하고 마음 먹고 모든 것도 하나님 그리스도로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고 생각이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정말로 참 평강이, 참 안식이, 참 행복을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창조를 축복해 주시고 지호를 축복해 주시고 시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사랑이를 축복해 주시고 은희와 하리를 축복해 주시고 강해 강해기를 미소를 축복해 주옵소서. 세인이 세아를 축복해 주시고 우성이 우진이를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이 정말로 어려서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하여 주시고 세계 복음하는 2030, 2080 시대를 주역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 부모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여, 김영길 목사 정혜연 사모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오직 복음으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증인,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능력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김양순 사모에게 하나님 창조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혈관, 조직, 세포 모든 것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영광 돌리고 증인으로 영광 돌리는 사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 선교사님들, 학생들, 교수님들 축복해 주시고 페루에 있는 다니엘 하나님이여 축복해 주시고 중남미와 미얀마에 하나님 절대 망대가 세워지고 절대 여정을 통하여서 절대 이정표가 세워져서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